안녕하세요. 지금 할 게임은 어, 눈빛보내기 이입니다. 한번 제가 최고 엔딩을 한번 볼게요. 일단은 제가 이 게임을 잘 꿰뚫고 있습니다. 일단은 왼쪽으로 갑니다. 그 다음에 가면 얻어요. 가면 얻고, 자, 뛰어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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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뛰어서 일단은 앞으로 쭉 갑니다. 왼쪽으로. 그럼 무덤이 나오는데요. 무덤 맵에서 일단 남자를 미리미리 이렇게 꼬셔놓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하면은 걸리지 않고 이렇게 몰래 몰래 꼬실 수 있죠. 야! 그리고 이쯤에서 유령이 보여야 되는데 유령이 도망갔죠? 됐다. 여기서 유령 잡고 처녀귀신이 달라붙는데 처녀귀신 떼야 되는데 잘 안 떼지더라. 왜, 왜 그러죠? 왜 안 떼, 잘 안 떼진 이유 뭘까요? 여러분? 이유가 뭐죠? 일단 이렇게 꼬셔놔. 일단은 올라가야 돼. 일 층 가야 돼, 일 층. 미국, 외국인 잡아야 돼, 외국인. 한 명 더 잡아야 돼, 왕자. 잠깐만. 이제 꼬실 시간 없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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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왕자, 왕자. 선생님, 제 가면 훔쳐갔어요, 선생님. 저 가면 들고 쓰고 있으면 선생님을 마주쳤을 때도 튕기지 않고 저렇게 못 알아봐, 선생님이. 어. 아, 나 가면 하나 더 넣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이제 외국인 잡으러 갈 때 선생님이 뺏어가서. 아니, 없지? 그 외국인 한 명이 더 있단 말이에요, 분명히 맵에? 근데 잘 안 보여요, 저는. 왜 그럴까요? 이 연습할 때도 안 보였거든요, 외국인이? 계속 안 보여. 왜, 왜 그럴까? 공략을 한 번 더 봐야겠어. 지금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, 아, 삐버리면 이제 그게 되나? 그 하트가 다 차고 막 하, 하트가 다 찼을 때 이제 어? 그게 보이나 봐. 일단은 가면부터 얻으러 갈게요. 한번 해보겠어. 이 남자를 좀 꼬셔서. 이 층에 있는 게 맞는데 제가 보기에는. 뛰어 뛰어 뛰어. 유령. 됐다. 이렇게 하면 쉽게 꼬실 수 있죠. 이렇게 하고, 자, 왼쪽으로 뛰어. 뛰어 뛰어.
뭐야, 뭐야. 일본어 뭐라 뜬 거야, 저거. 일본 뭐라 뜬 거야, 이거? 그럼 아까 뭐라 뜬 거죠? 됐다. 내 거야. 내 남자라고. 오, 쟤 좀 기 좀 셌다, 금방. 아, 여기서 좀, 아, 여기서 나타나야 되는. 아, 하나, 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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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덱, 헤덱, 헤덱. 어, 머리 아파. 왜 안, 안, 왜 안 보이지? 외국인? 이게 최고 엔딩인가? 귀신 떨궈내면? 처녀 귀신만 떨궈내면 좋은데. 아, 생각보다 어려워, 이 눈빛 보내 게임이. 아, 이거 한 번 더 해야겠어. 일단 남자 초반에 좀 꼬시고. 가면 얻으러 가자. 뛰어. 그 다음에 유령 꼬시고. 이제 하트 다 채워보자. 그리고 왕자 꼬시고. 저게 뭐야? 아까 일본어 뜨는 거. 놀랍긴 한데 뭔지 몰라. 이제 남자 꼬시장. 됐다. 좋았어. 이 여자를 떨궈내면은 두 명이나 더 쉽게 꼬실 수 있어. 기싸움한 여자가 없기 때문에. 됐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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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귀신 떨궈내란 말인가, 저게? 아예, 조금만 반칸 남았잖아, 하트.
됐어. 떨거네. 뭐야? 나 찼어, 제가. 야, 외국인 못 잡았다. 아, 이거 진짜 어렵네. 와, 내가 이거 제가 게임 이거 찍기 전에 사실은 제가 영상으로 찍기 전에 제가 한번 십 분 동안 해봤거든요, 진짜로. 한 십 분 동안 녹화를 했는데, 어, 십 분 넘게 녹화를 했는데 마이크가 꺼져 있어서 녹화본을 못 써. <laughs> 그래서 지금, 지금 다시 했는데 이거 외국, 이거 한 명 왕자가 한 명 더 있지 않나? 근데 왜 안 뜨냐? 이게 최고 엔딩 다음 건가? 최고 엔딩 전 거? 아, 좀 스트레스 받네 이거. 이게 왜 안 나오죠? 댓글로 한번 알려주실 분 계세요? 네이버에 쳐봤는데 이유를 몰라. 외국인이 안 나와. 모르겠어요. 일단은 저는 이 정도까지밖에 못 갔네요. 그래도 처녀귀신 떨궈냈네. 연습 때는 한 번도 못 떨궈냈거든요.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